오늘 먹을 음식은 엽떡 착한 맛 B세트, 튀김, 밥, 그리고 떡볶이. 가격은 만 구천 원이에요. 바로 시작을 할게요. 엽떡 젓가락 정말 좋은 것 같아요. 이, 나, 전 이런 젓가락 정말 좋아합니다. 음. 역시 착한 맛이에요. 별로 안 매워요. 계란이랑 메추리알 선택할 수 있는데 전 메추리알로 했어요. 메추리알 하니까 메추리알 다섯 개 주네요. 잠깐만, 제가 주문할 때 그 반반 했나봐요. 엽떡이랑 엽오 이렇게 두 가지 선택할 수 있는데 반반 있었거든요. 오뎅, 아, 어묵이 엄청 많네. 음, 단무지 뒤에 이거 야채튀김이랑 만두튀김입니다. 반가워요. 반갑습니다. 음. 엽떡집은 진짜 튀김 양이 너무 아쉬워요. 양도 아쉽고 특히 이 공갈만두가 음? 비록 튀김 같은 바삭함은 아니지만 저번처럼 이 만두 속에 당면이 딱딱하진 않네요. 음. 음. 엽떡집에 계란찜도 있, 있군요. 아, 온 가족 모여서 제 방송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이거 뭔가 약간 부끄럽군요. 온 가족 모여서 제 방송 보신다 하니까 또 그게 생각나요. 저희 집 티비로 저희 부모님이 제 유튜브를 보시거든요. 집에 가면 티비에서 제 목소리가 들리는데 요즘은 좀 적응됐는데 처음엔 정말 부끄러웠어요.
아, 국물 마셔볼까요? 뚜이님 고마워요. 어, 죄송해요. 제가 못 읽었나봐요. 잠시만 기다려줘요. 음. 안 매운 맛은 국물도 안 매워요. 근데 이 국물 맛이 익숙합니다. 똥쑥이님 고마워요. 어, 이 국물 맛 진짜 뭔가 익숙한데? 저는 먹방을 위주로 하고 있는 사람입니다. 반가워요. 반갑습니다. 이거 헤어밴드에 딸기 두 개가 달려져 있는 거예요. 제 인사 많이 따라해줘서 고마워요. 어. 아, 진짜 제가 밖에서 팬분을 몇 분 만난 적이 있거든요. 팬분 보시면은 항상 그 말씀을 하시는 것 같아. 반가워요. 반갑습니다. 아, 주먹밥 먹어볼까요? 헤어밴드 유리랑 제 거랑 같이 주문했었어요. 음. 아, 맛있다. 음. 근데 이거 제가 진짜 매울 때, 진짜 엽떡 오리지널만 먹을 때 그 주먹밥이랑 지금 먹는 주먹밥이랑 맛의 차이가 있는 것 같아요. 매운 거 먹을 때 좀 더 잘 어울린다랄까? 유리는 제 여자친구예요. 이걸, 아, 이거 양념 찍어 먹고 싶은데, 아, 떡볶이 국물을 내가 베릴까봐 못 찍어 먹겠어요. 먼저 넣고 국물을 넣어. 음, 어, 국물 뜨거워요. 아, 아. 엽떡 이 인분 아닌가요?
음! 숟가락으로 밥을 떠서 넣어 드시면 되죠. 근데 그 생각 왜 못했을까? 정말 고마워요. 그렇지, 이렇게 하면은 엽떡 국물을 깨끗하게 유지할 수 있군요. 음. 이게 엽떡 그릇이 좀 높거든요. 엽떡 그릇이 좀 높아가지고 다른 데 덜어가지고 먹도록 합시다. 엽떡 먹으면서 이렇게 편하게 쿨피스 먹을 수 있다는 점, 아, 행복합니다. 근데 제가 엽떡 그때 여자친구랑 둘이서 먹었거든요. 둘이서 먹을 땐 굉장히 양이 적당해 보였는데 혼자 먹으니까 진짜 많네요. 소시지도 있어요. 착한 맛은 진짜 저는 저는 맵지 않은데 살짝 매운맛이 조금 들어가 있는 것 같아요. 음, 그렇게 맵진 않아요. 음. 야채튀김도 이렇게 찍어가지고. 음. 반가워요. 반갑습니다. 저는 달서구 살고 있어요. 어우, 양념에 그냥 푹 담그고 싶네. 와. 근데 확실히 그건 있는 것 같아요. 엽떡이 원래 사실 매운맛을 먹잖아요, 엽떡을. 근데 너무 안 매우니까 조금 아쉽긴 하네요. 이거 살이 추가했나요?
주먹밥 반틈 정도는 그냥 찍어서 먹고 반틈은 마지막에 국물에 비벼 먹읍시다. 음. <laughs> 아, 제가 엽떡을 막 그렇게 많이 시켜 먹는 편이 아니라서 전 당면 이렇게 추가해서 먹은 거 잘 몰랐어요. 잡았다 이걸. 야, 이걸 잡았네. 와, 다행이에요. 박병진 용수님 고마워요. 반가워요. 반갑습니다. 아, 만두랑 튀김 둘 다 담가 놓을까요? 먹을 때 담굽시다. 음. 하나 더, 하나 더, 하나 더. 이게 만두가 이미 눅눅해져서 오더라고요. 음. 그래도 저는 뭔가 바로 그 바삭함을 느끼고 싶은? 반틈 잘라놓고 여기 담굽시다. 음, 속에도 양념 잘 배기도록. 역시 공갈만두야. 음. 반가워요. 반갑습니다. 제가 소통을 나름 열심히 노력하고 있습니다, 여러분. 댓글 많이 못 읽더라도 이해 부탁해요. 어, 저는 요새 염색하고 약간 좀, 좀 더 남성미 넘쳐지지 않았나요? 음. 이거 유튜브 올라가요. 엽떡집에서 메추리알이랑 계란 선택할 수 있는데 저는 메추리알 선택했어요.
얼굴 살 때문에 동글동글해져가지고. 가격은 B세트 만 구천 원이에요. <clears throat> 어? 저 엽떡 B세트 시켰는데 엽떡집에 파는 계란찜 맛있나요? 생각해보니까 엽떡집에서 사이드로 오는 거는 잘 안 시켜본 것 같아요. 이거 두 개 빼고는. 자, 그리고 약간 약속한 게 있습니다. 내 몸무게가 세 자리가 넘는다면 샐러리 먹방하기로 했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절대 넘은 일이 없을 거예요. 반가워요. 반갑습니다. 엽떡 착한 맛은 하나도 안 매워요. 근데 확실히 엽떡의 그 매운맛이 없으니까 약간 좀 아쉽긴 한데 그래도 괜찮은 것 같아요. 음. 여러분, 제가 그 엽떡 오리지널 먹는 편이 있거든요. 오리지널을 먹잖아요. 그러면 혈색이 도는 수준이 아니라 내 몸에 있는 피가 전부 다 얼굴로 넘쳐나듯이 빨개져요. 음. 이 정도는 뭐. 음. 제가 엽떡 먹으면서 목마르다고 쿨피스 마신 적이 없었는데 정말 와, 대단한 맛인 것 같아. 헤어밴드 여자친구도 가지고 있어요. 일단 아, 저 김말이는 한 번만 찍어 먹고 그 다음 담궈 놓을게요.
김말이 튀김이 쫄깃해서 놀랐어요. 오, 됐다 쫄깃하네. 밥은 항상 맛있더라고요. 오. 그치. 아. 오오오오오오오오오. 저 유리하고 음, 주 일 회 정도 유리랑 같이 먹방하고 있어요. 쿨피스 옆에 있어요. 크리스마스 날은 방송을 하고, 그리고 일월 일일이 월요일이에요. 아, 그날은 제가 방송을 좀 쉬도록 할게요. 양해 부탁해요. 크리스마스 날은 그 주 주말에 놀고 그 주 주말 이어가지고 월요일 일월 일일까지 전부 다 싹 다 보내려고요. 음. 제가 웬만하면은 깔끔하게 먹는 걸 좋아하는데 이걸 음 이렇게 장판 좀 남긴 점 다들 양해 부탁드립니다. 여기까지 먹도록 할게요. 먹방 끝! 빠이빠이! 쿨피스 덜 먹었네.